미워할 수 없는 나의 제자. 명상을 배우고 싶다고 제자로 받아들여달라는 요청을 종종 받는다. 하지만 이미 있는 제자 한 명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처지에 새 제자를 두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운명적으로 나와 인연이 맺어진 이 친구는 긴 세월 지도를 받았음에도 큰 진전이 없다. 생각의 뗏목을 타고 마음의 바닷속에 잠겼다 떠오르기를 반복한다. 파도의 물마루에 올랐는가 싶으면 금방 다시 허우적댄다. 인생의 대양을 어떻게 건널지 못내 걱정이다. 내가 여비를 대 인도와 네팔, 히말라야에도 동행시키고 여러 명상센터와 스승들 앞에도 데려갔지만 무엇을 깨달았는지 감을 잡을 수 없다. 자신이 아는 세상 너머에 어떤 신비가 있는지 알고 싶어하나 타고난 능력에 한계가 있어 보인다. 나는 영적인 자에게 어떻게 이런 제자가 들어왔는지 무슨 업보가 아닌가 싶을 정도이다. 나처럼 영적인 자에게 어떻게 이런 제자가 들어왔는지 무슨 업보가 아닌가 싶을 정도이다. 무엇보다 감정 조절에 서툴다. 자신이 감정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그를 처리한다. 생각의 주인이 아니라 생각이 그의 주인이 되어 꿈속에서조차 끌려다닌다. 의심하고 분석할 것이 너무 많아서 원하는 삶을 매번 뒤로 미룬다. 그럼에도 막상 계획대로 되지 않고 계산이 엉성하다. 생각의 과잉 때문에 중요한 것을 놓치는 데는 선수이다. 행복을 수놓기 위한 마음의 실과 바늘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것으로 고통의 천을 짜는 기술만 뛰어나다. 자신이 바꿀 수 없는 일들을 평온하게 받아들이는 데 익숙하지 않다. 좋고 나쁨을 구분하는 데는 누구 못지않게 뛰어나다. 아름답고 추함, 옳고 그름, 호감과 비호감에 탁월한 분류 능력자이다. 소설 분류상이, 노벨 분류상이 있다면 단연코 수상자가 될 것이다. 눈앞의 나무와 장미를 금방 구분하지만 정작 그 나무와 장미를 몰입해서 보지는 않는다. 사람을 판단하는 데도 빠르다.
한눈에 남자와 여자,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 흥미 있는 사람과 지루한 사람 등으로 나눈다. 타인에 대해서는 행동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자신에 대해서는 의도를 기준으로 후하게 점수를 매긴다. 어떤 때는 한심해서 한 대 때려주고 싶을 정도이다. 지금 이 순간에 달아나는 것도 능력자 수준이다. 생각 속에서 길을 잃는데 너무 익숙해져 현재의 순간에는 유령이 된다. 버스 안에 있지만 버스 안에 있지 않고 바닷가를 거닐지만 바닷가에 있지 않다. 마치 망원경을 거꾸로 들고 세상을 보는 것과 같다. 무엇보다 이 친구의 가장 뛰어난 재능은 자기 동일시이다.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과 동일시되는데 단 1초도 걸리지 않는다. 사람들의 칭찬과 비난에도 쉽게 동일시되어 흔들린다. 그 어떤 것도 개인적인 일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 자유가 온다는 것을 자각하지 못한다. 단순히 몸의 변화일 뿐인데도 모든 생로병사를 내 것으로 여긴다. 그래서 물 밖으로 내던져진 물고기가 마른 바닥에서 몸부림치듯 마음이 수시로 파닥거린다. 없는 문제를 만들거나 좋은 기억을 잊고 나쁜 기억을 꿀주머니처럼 간직하는데도 전문가이다. 외부의 나쁜 날씨를 안으로 끌어들여 나쁜 날을 만드는 것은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망각하는 것이다. 또한 행복이 불행 제로인 상태라고 오해한다. 행복만 있고 불행이 없는 영역은 존재하지 않으며 행복의 기술은 불행을 포용하는 데 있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래서 늘 행복 찾기에 실패한다. 이 음식을 먹으면 행복할까? 이 물건을 소유하면, 이 차를 타면 행복할까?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행복할까? 이 명상 수행이나 요가에 능통하면 행복할까? 열심히 사다리를 오르지만 그 사다리가 잘못된 벽에 기대어져 있는 것을 지켜보고 있노라면 딱한 생각마저 든다. 하지만 이자에게도 희망은 있다. 나는 연약하고 정말로 연약하고 말할 수 없이 최고로 연약했다 라고 고백한 이가 바로 붓다이기 때문이다. 그 연약함 위에서 그의 위대한 영적 여행이 시작되고 완성되었다. 이 친구의 연약함 역시 무한한 가능성의 토대라는 것을 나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의지 약한 자신을 데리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고귀한 수행이기 때문이다. 이미 눈치챘겠지만 나의 하나뿐인 이 애제자는 바로 나의 연약한 마음이다.
미워할 수 없는 나의 제자. 사랑스럽고 자비로울 수밖에 없는 자기의 스승은 누구일까요? 바로 스스로 자기 자신이 삶의 1등 스승이 되고 훌륭한 제자, 즉 사제관계가 되어야만 홀로서기인 것입니다. 스승과 제자가 사람관계, 인간관계로 권위와 추종이 난무하는 곳에는 눈 씻고 봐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참된 진실이지요. 그것은 서로를 파괴시킵니다. 서로의 독창성을 죽이는 짓이지요. 명심할 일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손쉽거나 편리한 전자동 기계 방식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권위와 추종에서 서로 맞물려 있는 것이지요. 왜 벗어날 생각을 하지 못할까요? 무엇 때문에 서로 서로를 파괴시킬까요? 서로의 삶을 비좁히고 기죽으며 순종하고 복종할까요? 그것이 바로 신에게조차 매달리고 구걸하고 진리를 달라고 애걸복걸하는 상그지 같은 마음이지요. 이 말을 오해하고 잘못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된다면 그냥 놓아두세요. 건드리지 마시고요. 손대지 마십시오. 빈 그릇에 손대면 안 됩니다. 비어있는 존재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지켜보고 바라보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위자연, 완전한 자유지요. 인간 존재 해방, 그 창조입니다. 바로 우리 관계로부터의 혁명적인 신선함이지요.